뮌헨 선수들이 한국에 오자마자 향한 곳은 의외의 장소였다. 최근 뮌헨 선수들이 전격 방한하면서 공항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됐습니다. 김민재가 소속된 바이에른 뮌헨이 구단 역사상 첫 방한이었으니 이렇듯 폭발적인 반응이 나온 건 당연했는데요. 뮌헨이 이날 방한한 이유는 오는 삼 일 오후 여덟 시 서울월드컵 경기장에서 손흥민의 소속팀 토트넘과 맞대결을 펼치기 위해서였습니다. 인천공항 입국장에 모인 수많은 축구 팬들은 뱅상 콩파니 감독을 비롯해 토마스 밀러, 저말 무시알라, 조슈아 키미히 등 코리아라고 적힌 붉은 플래카드를 펼쳐 보이며 팬들에게 인사를 건네자 열렬히 환영했고, 뮌헨 선수들은 한국 팬들의 환대에 기쁨을 감출 수 없는 듯 환한 미소를 지어 보였습니다. 심지어 뮌헨 선수들은 팬들의 접근을 가로막으려는 경호원에게 괜찮다는 말을 하며 직접 인파 속으로 파고들기도 했는데요. 쏟아지는 카메라 세례에도 전혀 어색함 없이 셀카를 요청하는 팬들에게 환한 미소를 지으며 자연스럽게 함께 사진을 찍었습니다. 선수들은 경호원 라인을 넘어 팬들과 더 가까이 소통하려 했고, 긴 비행으로 피곤한 상황에서도 사인 요청에 응하며 무심한 듯 정성스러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에 팬들은 첫 방한인데도 저렇게 적극적으로 팬서비스를 하다니 호감이 가는 팀이다. 선수들이 매너가 좋네. 가드들이 말리는데도 해주시네. 이러한 모습 자체만으로 정성이 느껴질 정도다. 다음 시즌엔 꼭 우승하자 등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이후 아니나 다를까 더욱 충격적인 모습이 팬들에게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뮌헨 선수들이 한국에 입국하자마자 곧바로 향한 곳은 훈련장이 아닌 바로 압구정. 그것도 한 곳이 아닌 여기저기에서 출몰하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파블로비치와 마티스 텔은 유니폼을 입고 대놓고 돌아다니며 서울의 일상을 체험했는데요. 그들은 곧바로 그 유명한 한강라면을 먹기 위해 호텔을 나섰고, 매점에서 음식들을 고르며 사진을 찍기 시작하더니 계단에 둘이 꼭 붙어 라면 먹방을 하는 모습은 마치 세계적인 축구선수가 아닌 뮌헨의 열광적인 팬이 유니폼을 입고 서울을 놀러와 관광을 하고 있는 익살스러운 광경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내 그들은 서울의 눈부신 야경을 감탄하며 카메라에 담기 시작했는데요. 마치 아이처럼 들뜬 표정으로 서울 한강의 밤거리를 누비며 반짝이는 불빛들이 가득한 도시의 모습을 경이로운 눈빛으로 바라보았고, 특히 한강을 배경으로 펼쳐진 불빛들은 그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는데 이 순간을 놓칠 수 없다는 듯 인스타그램 라이브를 시작했습니다. 파블로비치는 한 손에 핸드폰을 들고 서울 너무 예뻐라고 외치며 마치 자신의 팔로워들에게 서울의 아름다움을 자랑이라도 하듯이 영상으로 남겼으며, 뒤이어 마티스 텔도 환한 미소로 예뻐를 외치고는 연신 고개를 끄덕이며 공감했습니다.
서울 예뻐. 예뻐. 예뻐.
이들은 한국의 밤문화와 화려한 조명에 빠져들어 서울의 매력을 진정으로 즐기는 모습이었습니다. 또한 그들은 거리에서 만난 팬들에게 스스럼없이 다가갔다고 하는데요. 파블로비치는 팬들이 다가오자 익살스럽게 포즈를 취하며 기념사진을 찍었고, 마티스 텔은 길거리에서 만난 어린 팬에게 친근하게 다가가 사인을 해주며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놀라운 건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뮌헨 선수들이 압구정 로데오에 출몰한 사진이 찍히는 일이 발생한 것인데요. 이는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장신의 남자들이 주변을 압도하며 길거리를 누비고 있었으며, 그 선봉에는 김민재가 그들을 리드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한눈에 봐도 뮌헨 선수들은 한껏 들뜬 표정에 사로잡혀 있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한창 열대야가 기승을 부리는 서울 밤거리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마치 거인들의 행진처럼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으며, 특히 김민재는 이 그룹의 맨 앞에서 가이드를 맡아 자신감 넘치는 모습으로 팀 동료들을 이끌고 있었는데요.
그의 옆에는 토마스 밀러가 김민재의 이야기에 매우 기대 어린 눈빛으로 깊이 귀 기울이고 있었습니다. 김민재는 마치 도시의 안내자처럼 한국의 문화와 맛집에 대한 열정적인 설명을 이어가고 있는 듯 보였으며, 김민재와 밀러의 유쾌한 대화와 선수들의 웃음소리가 거리에 울려 퍼지며 이 순간은 마치 영화의 한 장면처럼 특별하게 느껴지게 했습니다. 그들은 단지 한국의 밤 문화를 만끽하며 새로운 경험을 쌓는 것에 기뻐하는 모습이었는데요. 이 사진을 본 축구 팬들은 김민재가 직접 가이드하는 압구정 투어라니 장신의 선수들이 졸졸 따라다니고 너무 웃기다. 토마스 밀러가 김민재 얘기에 눈동자 크게 뜨고 집중하는 모습 좀 봐봐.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둘이 너무 잘 어울려. 김민재도 손흥민처럼 한우 쏘러 가는 건가? 김민재의 진짜 맛집 투어 가이드네. 뮌헨 선수들이 한국에서 좋은 추억 많이 만들어갔으면 좋겠다라며 많은 팬들의 공감을 받았습니다. 이처럼 한국에서 자유시간을 보내며 한국 관광을 만끽하는 모습이었는데요. 그런데 뮌헨 선수단들의 한국에서의 모습이 순식간에 해외 축구 팬들까지 퍼져나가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팬들은 뮌헨 선수들이 찍힌 사진의 배경이 매우 어둡고 깜깜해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는데요. 한 팬은 한국이 지금 한밤중 아닌가? 그런데도 매우 위험하지 않나? 사람들이 돌아다니나라며 의아했습니다. 이에 한국을 여러 번 다녀왔다는 한 팬은 한국은 늦은 밤에도 많은 사람들이 활동하고 있다. 밤에도 상점들이 열려있고 거리는 환한 가로등으로 밝혀져 있으며 씨씨티비가 곳곳에 설치되어 있어 매우 안전한 편이다라고 답했는데요. 그러나 여전히 의심되었던 팬은 그래도 범죄나 강도, 절도의 위험이 있지 않은가라고 다시 되물었습니다. 이에 한국을 방문했던 또 다른 팬이 나섰습니다. 그는 한국은 전 세계적으로 치안이 매우 좋은 나라다. 특히 절도나 강도 같은 범죄율이 세계 어느 나라보다 굉장히 낮으며 실제로 한국의 밤거리에서 소매치기나 범죄를 당할 확률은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하다라고 설명했습니다. 많은 팬들이 사진을 보고 놀란 이유는 최근 프랑스 파리 올림픽의 심각한 치안 문제를 접했기 때문입니다. 한국의 안전한 밤거리가 그와 대조를 이루어 더 큰 충격으로 다가온 것인데요. 이제 겨우 개막 칠 일 차를 맞았지만 파리에서는 물론 선수촌에서 아직 많은 도난 피해 사례가 발생하면서 논란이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프랑스 현지 매체 일간 르파리지앵에 따르면 지난 이십팔 일 일본 대표팀의 한 럭비 선수가 선수촌 방에서 결혼반지와 목걸이, 현금을 도난당했다고 신고했으며 피해 금액은 약 삼천 유로라고 주장했습니다. 그 전날인 이십칠 일에는 호주 하키 대표팀 코치가 은행 카드 도난과 부정사용 피해 사실을 신고했는데 그 역시 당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오후 한 시 사이 선수촌 방에 누군가 들어와 카드를 훔쳐갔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은행으로부터 천오백 호주 달러 상당의 의심 거래가 있었다는 연락을 받았다고 했는데요. 현재 경찰이 사건을 수사 중이지만 선수촌의 물리적 환경상 범인을 잡는 건 매우 어려운 상황이며 선수들의 생활 공간에는 폐쇄회로 티비가 설치돼 있지 않고 외부인의 출입도 제한돼 있어 목격자도 쉽게 찾기 힘든 상황입니다. 이에 현재 파리 보안은 역대 최고 수준으로 강화됐습니다. 매일 삼만 명의 무장 경찰이 배치되고 이만 오천 명의 사설 경비원과 천 명의 프랑스 군인이 동원되고 있다는데요. 해당 보도를 본 사람들은 도대체 이게 올림픽인지 아니면 테러가 일어나려는 건지 알 수가 없다라며 파리로 떠난 국가대표 선수들의 안위를 걱정했습니다. 그러나 아시다시피 한국은 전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나라 중 하나로 특히 외국인들이 체감하는 안전성이 매우 높습니다. 치안 상태가 뛰어나서 밤늦게 혼자 걸어다니거나 대중교통을 이용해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
한국의 도시는 이십사 시간 운영되는 편의점과 잘 관리된 거리 조명 덕분에 언제든지 밝고 활기차게 느껴집니다. 씨씨티비 시스템이 널리 설치되어 있으며 경찰의 빠른 대응과 철저한 법 집행 덕분에 범죄 발생 후 신속하게 해결됩니다. 많은 외국인 방문객은 자신이 한국에서 느끼는 안전함에 놀라움을 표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 공공장소에서 휴대폰이나 개인 소지품을 잠시 방치해도 도난당하지 않는 경우가 흔합니다. 이런 경험은 특히 범죄율이 높은 국가에서 온 사람들에게는 큰 충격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외국인들은 종종 한국의 치안이 너무 좋아서 비현실적으로 느껴진다고 말할 정도인데요. 이는 한국의 사회적 안정성과 높은 수준의 공공안전관리 덕분이며 전 세계 다른 나라들과 비교했을 때 그 안전성이 얼마나 뛰어난지를 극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번에 한국을 두 번째 방문했던 토트넘의 히샬리송도 인터뷰에서 한국은 세계적으로 치안 수준이 높은 나라로 알려져 있지만 실제로 경험해보니 놀라지 않을 수 없었다. 한국의 밤거리는 편안하고 안전한 분위기 속에서 번화한 느낌을 주었고 치안에 대한 철저한 관리로 인해 현지 사람들과 외국인 모두가 안심하고 놀 수 있었다. 이는 우리가 상상하던 기대 이상이었으며 한평생 불안에 시달리던 브라질 선수들이 유독 한국에 방문했을 때만 활짝 웃는 얼굴로 거리를 돌아다니는 걸 보면 알 수 있다는 등 간단한 소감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미 수많은 외국 팬들은 토트넘과 뮌헨 선수들의 한국 체험 영상을 보며 한밤중에 호텔과 클럽 외부를 오가는 동안 경호원이 한 명도 보이지 않는 게 충격적이다. 다른 나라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이다. 한국에서 느끼는 안전함은 마치 영화 속 세계 같다는 등의 반응을 쏟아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유명인들이 방문할 때마다 하나의 관광 코스로 굳어져가고 있는 한국의 밤거리 문화, 단순히 안전한 치안 하나만으로 세계적인 관심이 쏠리고 있다는 게 실로 놀라울 따름입니다. 이상 블랙튜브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더 나은 영상 제작 결정에 큰 힘이 됩니다.